반갑습니다. 운이 있고 모든 다 기인이 따라와야만이 돈복이 들어오는 금부적을 천천히 내릴 테니까 여러분 또 사경을 하시든지 캡처를 하시든지 뭐 저장을 하시든지 해도 복은 받아갑니다. 부적은 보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은 기운을 받아갑니다. 양의 기운이다 보니까 개항지는 붉은색이라지만은 다 모든 악살 제사를 다 뿌려치서 보내는 종이입니다. 금으로 내리기 때문에 금부적이라 합니다. 여러분도 또 좋은 기운 많이 받으시고 사경을 한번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불꽃이나 붓펜, 사인펜은 지어지기 때문에 좀 그렇고, 예, 제가 그런 거를 추천을 합니다. 그래 갖고 뭐 비누리에 넣어서 담으시가 지갑 속에 넣어 다녀도 되는 겁니다. 사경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것을 뺏기가 가진다, 쓴다 라는 표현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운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, 업, 모든 일 잘 성사되시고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